네, 김대훈의 뉴스토크 어, 김대훈 기자입니다. 오늘 초대된 손님, 전북 군산 출생이시고요. 전북대 경영학과를 졸업하시고 한병도 의원 보좌관으로 정치에 입문하셨고요. 청와대 대통령 비서실 행정관, 전해철 의원 보좌관, 이재정 경기도 교육감 정책비서관을 지내시고 이십일 대 국회의원 당선되셨습니다. 민주당 대선 경선 기획단 위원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초선 같지 않은 초선 신영대 국회의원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영대입니다.
자, 근황 토크부터 그냥 간단하게 하시면 지금 네. 여의도에서 오시는 길일 텐데요. 서울 집은 뭐 어느 쪽이시죠?
그 양천구 쪽에 예, 예, 뭐 오피스텔 작은 거 얻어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어, 서울에 또 집 한 채는 또 네, 네. 가질 만한 여력이 있으실 텐데 어떻습니까?
여력이 없어요. <laughs> 어, 아마 전라북도 아마 국회의원들 중에서 재산신고 순위로 보면 제가 꼴등인 것 같아요.
얼마를 신고하셨죠? 죄송한데 제가
시크릿고요. 근데 이제 실제 고민이 좀 있었죠. 식구들 이사 와야 되냐 이런 갈등, 갈등이 많았는데요. 그래도 정치를 준비하면 입장에서 주소지를 내가 출마할 지역과 다른 주소지를 왔다 갔다 하는 게 별로 바람직한 것 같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의 갈등이 있었습니다.
군산 사랑이 남다르신 것 같은데 경기도하고 인연이 있으시죠?
처음 이재정 교육감이 당선되셨을 때 그때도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근무했는데 어쨌든 수원에서 한 일 년 살았죠. 두 번째로는 그 지난 대선 때 전해철 현 행안부 장관님께서 이제 경기도 민주당 선대위원장, 상임선대위원장 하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정책이랄지 지역 사안들에서 많이 준비를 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논하다 보니까 아마 경기도에서 아마 이런 저런 현안에 대해서는 좀 제가 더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경험들이 이제 국회의원이 되시고 나서 또 많이 도움이 되시는지.
보좌관이라고 하는 경험들이 실제 국회의원 활동하는데 큰 도움 됐고요. 또 이재정 교육감님의 교육 철학을 옆에서 가까이 지켜보면서 우리 학교 교육의 방향성이 어떻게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은 이해를 높이는 데 도움이 많이 됐던 기간인 것 같아요. 특히 이제 학교 교육을 바라보는 시각이 좀 완벽하게 바뀐 게 뭐냐면 학생들 중심으로 학교를 바라보자. 그동안에 뭐 학부모님들 이해관계 때문에 학교 정책들이, 교육 정책들이 많이 흔들리고 얘기했는데 학생 중심으로, 학생의 이해와 요구를 중심으로 어, 교육정책 펴보자라는 것이 이제 이재정 교육감님 철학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배우고 실제 현장에서 소통하면서 어, 체감했을 수 있었던 그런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문득 드는 생각이 네. 삼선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안 하셨습니까?
전혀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지금 정치권에서는 대선 경선이 화두죠. 민주당 경선 기획단 참여하고 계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차 선거인단 모집이 지난 삼 일 완료됐습니다.
그 이 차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삼 차 선거인단 모집은 언제 시작하고 또 어느, 어느 정도 오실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여쭤보겠습니다.
일 차, 이 차 해갖고요. 아마 백팔십육만 명 정도가 참여를 하셨고요. 지금 삼 차 모집을 계획하고 있어요. 아마 최종적으로는 선관위 의결이 필요한 사항이라서 뭐 제가 무조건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아마 삼 차 모집은 거의 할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십구 대 대선 때 이백십사만 명 정도가 이제 선거인단 참여하셨는데 이번에는 그 숫자를 넘어설 것 같아서 아마 역대 최대의 아마 선거인단 모집이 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획단으로서 고민을 해야 되는데 어, 현재 흥행하고 있다고 보시는지와 또 어떤 마음을 가지고 흥행시키려고 하고 있는지 어, 이만한 자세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저희가 일 차 독한 면접이라는 걸 했었잖아요. 네. 이슈를 몰아갔던 과정들이 의미가 생각하고 네. 코로나가 조금 좀 잠잠해지면 독한 면접 시즌 투에서 또 좀 세게 좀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한 것도 있고요. 슬기로운 후보 생활 이렇게 해서 국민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이런 이벤트 요소를 또 만들어 나가고 있고, 지역별로 경선 일정을 진행을 해야 될 텐데 가장 큰 문제는 지역 순회 경선 과정에 현재 상황에서는 어, 선거인단 대원들이 모일 수 없는 이런 게 한계가 있어서 이 부분들을 좀 상황을 지켜보면서 좀 의사결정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 최고위원이 민주당 선거인단 신청을 했습니다. 정치 도의에 어긋났다고 보이기는 하는데 그 객관적으로 보면 국민 경선의 허점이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자기 당의 후보를 뽑는 경선에서는 자기 당에서 정말 좋은 후보를 선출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 거지, 다른 당의 경선 과정에 대해서 개입하려는 노력하는 것 자체는 정치 도의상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부분들은 자제해야 된다 생각하고요. 김재원 뭐 최고위원의 뭐 개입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크게 영향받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선거인단이 십구 대 대선 때 이백십사만 명이 참여를 했고 이번에는 뭐 어쨌든 그 이상의 선거인단이 참여할 텐데 그분들의 어떤 발언으로 인해서 제 선거의 결과가, 경선 결과가 어, 바뀌거나 이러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 얘기를 말씀하셨으니까 어, 범야권에서 지금 또 가장 두드러지는 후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고 음, 어, 할 수밖에 없는 건데 저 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그리고 지금 최재형 전 감사원장이 지금 국민의힘 뭐 대통령 후보로 지금 뛰고 있는데 네. 그걸 보시는 마음은 솔직히 어떤지.
한 분은 검찰총장을 하셨던 분이고 한 분은 감사원장을 하셨던 분이잖아요. 자기 조직을 이용해서 이미지를 만들고 정부의 각을 세우고 이걸 통해서 대선으로 출마하는 거가 과정이잖아요. 현재 보면. 두 사정기관은 매우 중립적인 역할을 하라고 부여된 헌법상의 기관인데 그 기관의 기관장이 있던 사람이 바로 임기를 다 채우지 못하고 대선을 직행하는 것은 감사원이란 조직 그리고 검찰청이란 조직 내에서 두 분은 최악의 평가를 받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과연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만한 준비를 하고 자질이 있어서 나오신 건가에 대해서 최근에 회의가 많이 들어요. 그것도 검찰총장도 하셨고 감사원장도 하셨기 때문에 그것도 어느 정도는 국가 비전에 대해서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해서 준비가 돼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집은 생필품이니까 세금을 받으면 안 된다랄지 국민의 삶을 국가가 책임질 수 없다. 이건 매우 위험한 생각인 것 같아요. 대한민국을 운영하고자 하는 가치와 철학은 빈약한 거 아니겠냐 생각 들어요. 그분들 중에 한 사람이 뭐 대통령이 된다고 한다면 대한민국 미래는 매우 암울하다 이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세간에 보면 어쨌든 문재인 대통령께서 임명하는 그 자리 아니겠습니까? 네. 이런 걸 모르고, 어? 이런 거 검증도 안 하고 이런 걸 모르고 임명했느냐, 네. 참모들은 도대체 뭐 했느냐라는 그런 혹평도 있습니다. 사실은.
중립적인 사정기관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견제를 잘 하라고 우리하고 조금 좀 어, 가치와 지향 다르지만 그런 분들 안 치면 좀 객관적으로 좀 어, 정부에 대해서 좀 어, 견제를 할 거라고 기대했는데 정치적 욕망을 위해서 그 조직을 활용한 것에 대해서는 매우 아쉽죠.
우리나라 대통령 후보의 영부인도 중요한 자질 검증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영부인이 독자적으로 어떤 외국을 방문한 일정들도 있을 수 있고요. 이런 여러 가지 활동들 하는 데 있어서 또 그런 과정에 또 국가의 세금이 또 지원이 되기도 하고 있기 때문에 영부인에 대해서 당연히 검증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고, 국가적인 체면과 위신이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역시 품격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죠. 네.
미국에서도 퍼스트 패밀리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first lady, first son, first daughter 이렇기 때문에 그 검증을 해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저는 봅니다. 예.
의원님께서 뭐 이번 국회 예산결산 특별위원이 되셨습니다. 그 얼마 전에 추경심사에도 참, 참여를 하셨는데 어떠셨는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가 너무 힘든 상이잖아요. 추가 경정 예산을 이번에 통과를 시켰어요. 정부안보다 좀 증액도 시켰고요. 그리고 어, 그 지원금 한도도 최대치가 구백만 원이었는데 이천만 원까지 늘기도 하고 대상 숫자도 많이 늘렸고, 그래서 이런 부분을 통해서 좀 소상공인들이 좀 그래도 좀 버텨낼 수 있는 그 이런 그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소망을 갖고 있어요. 함에도 불구하고 항상 예산을 통과시키다 보면 국가 재정이 좀 한계가 있어서 어, 우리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에게 만족할 만한 수준의 지원들이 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항상 어, 예산 통과시키면서 아쉬움이 많이 남죠. 예.
의원이 되신 지 이제 일 년 되셨잖아요. 스스로 나는 몇 점을 나에게 주고 싶다, 뭐 이런 게 있을 텐데 자평해 보신다면.
사 년 임기인데 어, 그 일 년 지나서 우리 사 교시 다 끝내야 되는데 일 교시 끝나고 점수 내기면 안 되잖아요. 제가 국회의원 당선되는 시점에 고용위기지역, 산업위기지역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직도 해소되고 있지 못하고 있고요. 어, 굵직굵직한 대기업들이 군산을 떠나면서 지역경제 많이 어려졌는데 어, 제가 국회의원 되면서 이제 시민들 약속드렸던 것들은 이번 기회에 어, 군산의 산업구조를 좀 다변화시켜보자. 어떤 특정 대기업이 무너지면 군산 경제 함께 무너지는 구조가 아니라 다양한 미래 산업들을 좀 배치해서 한 기업이 어려워지더라도 다른 기업이 받쳐줄 수 있는 산업구조의 다변화가 필요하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이제 선거를 치렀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부분이 좀 하나씩 돼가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어, 군산을 좀 어, 탄소 중립국가로 가는 과정에 있어서 어, 그런 그린 뉴딜의 중심으로 만드는 노력도 현재 하고 있어서 이런 산업구조를 잘 재편하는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런 것들이 실제 군산 시민들에게 피부에 와닿는 성과로 만드는 과제가 현재 저한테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 조금 좀 아쉬움이 많이 남죠. 네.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물론 군산 분들 포함해서 그리고 또 청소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번 말씀 좀 전해주시죠.
네. 지금 코로나 때 너무 어려우셔서 어떤 말씀을 드려도 위로가 잘 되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정부도 많이 노력하고 있고 국회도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이제 코로나, 코로나 극복돼서 우리 어, 자영업자, 소상공인들, 우리 국민들이 좀 환하게 웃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는 기대를 갖고 있고요. 저는 청소년들에게는 이 말씀 꼭 해요. 할 때 하고 싶은 걸 한번 해봐라.
예.
아, 하고 싶은 걸 하다 보면 내가 정말 재밌게 하는 일들을 열심히 할 때 돈도 벌더라. 청소년 여러분, 하고 싶은 일 열심히 찾아보세요. 감사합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어, 이렇게 어려운 걸음을 해주신 우리 신영대 의원님 감사드리고요. 어, 김대훈의 뉴스토크는 어, 또 다음에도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경기신문은 신영대 의원님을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